꼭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굳이 방어적일 필요는 없다는 뜻이죠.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느냐, 채권을 사느냐가 아니에요. 공격과 방어를 적절하게 조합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가격이 하락한 지금은 나빠질 가능성과 좋아질 가능성이 함께 공존하고 있겠죠. 시장이 올라간다면 지금 투자한 것에 대해 즐거워하시면 되고, 내려간다면 더 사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현금 지급 모두를 투자하라는 것은 틀린 얘기지만 현금을 전혀 쓰지 말라고 하는 것 또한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지금 올바른 투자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하고 주식 매매를 임하셔야 될 때입니다. 보통 많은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종목을 매수합니다. 이때 개인 투자자분들은 뭐 겁도 없고요. 뭐 이 종목을 왜 매수했는지 근거도 없습니다. 옆집 누구 엄마, 누구 회사 부장이 사라고 한 건 매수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심지어 비중 조절도 못하시죠. 애초에 주식에 대한 기본도 없으세요. 그런데 내 피 같은 투자금이 들어가는 상황에 이상하게 용기만 있으세요. 이런 상황에서는 정확한 대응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본인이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상승 시, 하락 시에 대응할 수 있는 정확한 판단 기준을 세워두고 매수하지 않는다면 본인의 피 같은 투자금은 몇 번의 마우스 클릭질로 누군가의 통장으로 지속적으로 들어가겠죠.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여러 상황에서 대응할 수 있는 판단 기준을 세워두시고 주식 매매를 진행하셔야 될 때입니다.